지금 여러분은 뉴파티티비를 보고 계십니다.
네, 두 분은 지난 이천십구 년을 어떻게 보셨어요?
어, 정말 엉망진창?
난세에 영웅이 탄생한다.
난세의 영웅.
음.
이 지경이 된 이 상황에서도 올바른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성은 씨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은 누구인가요?
저는 김경율 회계사님, 그분이 사실 어, 난세 영웅이 조국 사태에서만 등장한 건 아니거든요.
아,
삼성바이오로직스 사건에서 예, 분식회계 관련한 것도 참여연대 계시면서 엄청 이제 공로를 세우셔서 사실은 그게 첫 번째였는데, 심지어 이제 조국 관련해서 어, 참여연대에서 생각지도 못한, 그러니까 예측하지도 못할 만큼의 얘기들을 하니까 아, 참다 참다 그분도 참다 참다 못 참겠다 하셔서 상식적인 얘기를 어, 용감하게 해주셨던, 그래서 그분이 어, 저는 생각이 나네요.
그렇죠. 음, 음, 음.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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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특별님은?
어, 저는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진중권 전 교수님, 네, 핫하시죠.
아, 요즘 핫하시죠? 완전 핫피플.
네, 그러니까 조국 관련해서 크게 세 가지였잖아요.
음.
하나는 이제 자녀 문제, 그리고 웅동학원 문제, 그리고 사모펀드.
음. 음.
사모펀드는 이야기가 많이 어려워서 전문가들이 아니고서 솔직히 쉽게 이해되지 않는 측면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김경율 회계사님이 큰 활약을 해주셨고, 네, 그리고 자녀 문제 관련해서는 이제 그 동양대 내부에서도 다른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진중권 교수가 마침 때마침 동양대 교수셔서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사실관계를 많이 밝혀주셨고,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갈 곳 없는 사십 퍼센트의 어떤 마음을 대변해주고 계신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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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저는 무엇보다도 어, 두 분이 이런저런 비판들 와중에서도 조국 사태에서 가장 크게 문제가 됐던 것이 진영 논리였잖아요.
음, 맞습니다.
내가 하면 어, 로맨스고 네가 하면 진짜 어, 불륜 정도가 아니라 그냥 쓰레기야.
불륜. 맞아.
너는 인생 쓰레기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분들이 그 참여연대 안에서도 집행위원장을 하고 계셨고, 또 어떻게 보면 진중권 교수도 이제 진보 진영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네, 정의당원이나 아니면 그 진보 진영 안에서 이제 굉장히 주목이 있는 스피커로 이렇게 활약을 하셨었기 때문에 그 두 분이 사이다 같은 발언들을 저 엉망진창인 이제 또 진보 진영에서 저렇게 진주 같은 두 분이 이렇게 딱 발견이 되니까 사람들이 되게 위안을 받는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네. 또 정의당 당원이셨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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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맞습니다.
근데 이게 욕먹을 용기, 이 적들한테는 얼마든지 어, 욕을 먹어도 상관이 없지만 내 편, 나랑 가까운 사람들에게 듣는 비난은 진짜 뼈가 아프잖아요.
음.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식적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그런 용기들을 내신 것은 어떻게 보면은 정말로 민주당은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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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고, 어떻게 보면 시민단체라든지 시민사회에서 그 두 분이 어, 이끌어가는 오히려 주객이 전도됐다?
음.
그래서 오히려 진보 진영의 체면은 그 두 분이 다 살려주신 것 같아요.